참 예수님, 오늘은 2월 19일 연중제 화요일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1 독서입니다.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람들의 악이 세상에 많아지고 그들 마음의 모든 생각과 뜻이 언제나 악하기만 한 것을 보시고 세상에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셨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창조한 사람들을 이 땅 위에서 쓸어버리겠다. 사람들뿐 아니라 짐승과 기어다니는 것들과 하늘의 새들까지 쓸어버리겠다. 내가 그것들을 만든 것이 후회스럽구나. 그러나 노아만은 주님의 눈에 들었다. 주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네 가족들과 함께 방주로 들어가거라. 내가 보니 이 세대에 내 앞에서 의로운 사람은 너밖에 없구나. 정결한 짐승은 모두 숫놈과 암놈으로 7쌍씩, 부정한 짐승은 숫놈과 암놈으로 한 쌍씩 데려가거라. 하늘의 새들도 수컷과 암컷으로 7쌍씩 데리고 가서 그 씨가 온 땅 위에 살아남게 하여라. 이제 이레가 지나면 내가 40일 동안 밤낮으로 땅에 비를 내려 내가 만든 생물을 땅에서 모두 쓸어버리겠다. 노아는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하였다. 이레가 지나자 땅에 홍수가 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빵을 가져오는 것을 잊어버려 그들이 가진 빵이 배 안에는 한 개밖에 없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주의하여라. 바리사이들의 누룩과 헤로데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하고 분부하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자기들에게 빵이 없다고 서로 수군거렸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빵이 없다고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그렇게도 완고하냐? 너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너희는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빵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주었을 때 빵 조각을 몇 광줄이나 가득 거두었느냐? 그들이 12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빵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주었을 때에는 빵 조각을 몇 바구니나 가득 거두었느냐? 그들이 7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아직도 깨달지 못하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들의 누룩과 헤로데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제자들에게 일러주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자신들이 가진 빵이 하나밖에 없다고 수군거립니다. 누룩은 유다인들에게 주로 나쁜 뜻으로 쓰였는데 내적 충동이나 악의 성향을 가리켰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의 누룩과 헤로데의 누룩이라고 말씀하실 때는 그들의 공통된 내적 성향을 가리키시며 예수님을 불신하고 배척하는 마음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그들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행하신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은 완고히 닫혀 있었고 하느님께서 주신 표징과 구원의 기회를 스스로 박차버렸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나무라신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 마음이 그렇게도 완고하냐? 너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는 말씀으로 제자들 역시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알아보지 못하고 행하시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을 꾸짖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빵 5개로 5,000명을 먹이셨을 때 남은 조각이 12광주리에 가득 찼던 것과 빵 7개로 4,000명을 먹이셨을 때 남은 조각이 7광주리에 가득 찼던 것을 상기시키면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제자들의 눈과 귀를 열어주고자 하십니다. 제자들이 완고한 마음에 사로잡혀 하느님께서 마련하신 결정적인 구원의 기회를 잃지 않도록 배려하신 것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 안에서 활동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끼지 못한다면 우리 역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완고한 마음의 소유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를 깨우치시는 주님의 말씀에 마음을 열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도 주님 말씀처럼 완고한 사람이 되지 않도록 묵상해 보면서 하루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 또 뵙겠습니다.